Marcus, if you get this message, I need your help. I really am.
It's your father.
If he's still alive, I've got to find him.
Now in darkness, world stops turning. Ashes where the body's burning. No more walking out the power. And I've gotta stop the hour. Oh, Lord, yeah.
아, 네. 안녕하십니까. 최고의 블록버스터, 그 전 세계 게이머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기어즈 시리즈가 그 대단원의 그 막을 장식하기 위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기존 슈팅 게임의 차원을 넘어 보다 더 강력하고 그 막강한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기어즈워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어즈 시리즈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 기자님들을 비롯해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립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배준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식순은 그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송진호 이사님 인사 말씀에 이어 미국 에픽 게임즈에서 방문한 기어즈 오브 3 lead level designer 짐 브라운의 프레젠테이션과 그 게임 데모, 그리고 그 제품 소개와 그 예약 판매 일정, 이후에 이제 질의응답, 사인회 순으로.